자, 그,
<laughs> 슬레이트를 딱 치게요. 네. 아, 근데 한편으로 계속 교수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요. 어, 이게 지금 현대인들은 고독한 감정을 이겨내는 그 마음의 맷집도 조금 부족한 상태인데, 책을 읽고 요약을 하고 이미 요약한 사람 것과 비교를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워낙에 이제 이 영상 매체가 발달하다 보니까 요약도 너무 시원하게 한 큐에 딱 이거다! 라고 전달해주는 매체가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많이 접하다 보면 왠지 또 그걸 인용해서 내가 생각하는 힘이 또 좀 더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수님께서는 계속 긴 글을 읽어야 한다, 깊이 있게 읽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내가 나의 사유의 깊이, 사유의 길이는 내가 읽은 글의 길이와 비례한다고 생각해요. 짧은 글, 단타성 읽고 남의 글, 트위터 백사십 자, 그것도 길으니까 이제 더 요약하고, 동영상도 요즘에는 뭐 몇 분 지나면 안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 짤 동영상도 자꾸 등장하고. 그러니까 이제 파편화, 그러니까 스낵 컨텐츠라고 이렇게 짧게 집어먹는 컨텐츠, 이런 것들만 계속 먹으니까 이제 뇌도 그런 정보의 파편화가 된 거고, 그래서 우리의 사유의 길이는 우리가 텍스트를 읽고 생각한 길이만큼, 글의 길이만큼 길어지는데, 이제 점점 점점 우리가 긴 문장을 읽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백 페이지 되는 책을 과연 읽어낼 수 있는 요즘 아이들이 있을까?
음.
요즘 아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이, 야, 우리 생각 좀 해보자. 이거 제일 싫어한다잖아요. <laughs> 그다음에 야, 우리 좀 뭔가 써보자. 아, 예. 그러니까 읽고 쓰는 인간이 갖고 있는 고유한 능력, 본능적인 자기 창조 능력을 점점점 빼앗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
음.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보고도 예를 들면 이렇게 하면 유튜브 보고, 자, 저게 무슨 내용인지 우리 한번 토론을 해보자.
네.
토론을 한 다음에 느낀 점, 내가 저걸 저기서 주장하는 메시지가 뭔지 내가 한번 한 장으로 요약해보자. 이렇게 써보자. 쓴 다음에 서로 이제 이렇게 막, 야, 예림아, 너는 어떻게 썼냐? 어, 그러, 그렇게 봤네. 난 이렇게 봤는데. 그러면 이제 유튜브라는 영상이 인간의 사유를 촉진시키는 토론의 매개체로도 쓰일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토론 facilitator가 나타나가지고, 어, 유튜브의 기본 자료가 예를 들면 뭐 이런 책에서 나온 건데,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에는 이 책을 더 깊이 읽어보고 토론을 하자든지, 아무튼 이렇게 영상과 이미지, 텍스트가 서로 이렇게 막 융복합되면서 어, 저 새로운 콘텐츠들이 만들어졌으면 좋지 않을까.
음. 음.
예.
네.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가 우세하다, 이거 하나만 옳다가 아니라 텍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가지 풍성하게 읽- 읽을 수 있는 매체들을 고루 접해서 더 우리가 풍성한 사유를 해보자라고 주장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네.
예. 예.
들어요.
요즘 세상은 정말 텍스트를 기피하는 세상이라고 말할 정도로 구글은 산만함을 파는 회사다. 그리고 산만함을 가지고 뭔가 경제적인 효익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것이 점점 가치롭게 여겨지고 있는 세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독자들은 어, 짧은 사연은 그런 의미가 없는 거냐. 우리는 그걸로 돈을 벌고 있고 그걸로 가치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고 믿는데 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거기에 대한 교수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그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책이 이제 오래전에 나왔어요. 저는 그 책을 읽고 굉장히 그 저자의 생각에 동조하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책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인터넷 미디어가 인간의 생각을 점점 점점 하지 못하게 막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크놀로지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스마트해지면서 인간은 스튜핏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음.
제가 오늘 이대 강의하러 갔다 왔거든요. 거기 찾아갈 때 제가 어, 내비게이션을 틀어놓고 갔거든요.
네.
그럼 내비게이션이 길을 찾아주는 동안 저는 머리를 안 쓰고 있어요. 예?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힘들고 복잡하고 더럽고 어려운 건 누구한테 맡기냐면 다 기계한테 맡기고 나는 이제 편안함을 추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하고 안락해지면서 우리는 안락사로 가고 있어요, 지금.
아,
<laughs> 그러니까 이 테크놀로지가 힘든 걸 자꾸 대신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생각하게 만드는 방법은 철학자 들뢰즈가 얘기했듯이 이 생각이 자꾸 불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음.
낯선 생각이 자꾸 내 머릿속에 불법적으로 침입하게 만드는 거고. 그런데 구글이라는 회사를 그 책에서는 구글이 동의는 안 하겠지만 구글의 업의 본질을 지금 이제 뭐 업이 많이 바뀌었지만 이제 구글이 갖고 있는 업의 본질 중에 하나가 산만함을 파는 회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스마, 스마트폰을 보면서 텍스트 메시지를 읽을 때 이걸 켜놓고 약 십 분간 이렇게 깊이 사색하는 사람 없잖아요. 동일한 메시지를 켜놓고. F자형 읽기, 이렇게 위에 두세 줄 읽고 밑으로 쭉 내려가고 다음 페이지 F자 두에, 두세 줄 읽고 밑으로 쫙 내려가고. 그러니까 구글 입장에서는 page view로 광고를 빨리, 광고 advertisement view를 많이 올려야 되니까 구글에서는 이 페이지를 빨리 넘기게. 그러니까 사람을 불안하고 혼돈스럽게 자꾸 빠뜨려서 산만하게 만들어야 <laughs> 자기네 회사한테는 이익인 거죠.
그래서 그 깊이 있게 글을 읽어야 되는 이유들을 하나하나 파헤치다 보니까 제가 계속 교수님께 아닙니다, 교수님. 디지털 원주민으로서 <laughs> 아, 이 미디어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 교수님의 말에 제가 자꾸 설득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또 교수님께서 어, 이런 이야기도 좀 참고하라고 보내주셨어요. 또 그 옛날 그 이주민이시다 보니까 진짜 이주민의 조상님이신 공자님의 논어책을 <laughs> 가져오셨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말, 어, 보내주셨던 말이 학이 불사즉망, 사이 불학즉태.
네.
그러니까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음이 없고 생각하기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라는 말을 주셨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미디어로 배움을 접한 사람들은 그걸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뺏겨버리니까 정말 위태로울 수밖에 없고 위태로운 사람이 외롭죠.
네.
결국은 계속 미디어만 봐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외로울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 여기에 대해서 교수님 조금 더 의미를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제 학이불사즉망 사이불학즉태는 이제 생각하고 공부하는 것의 관계잖아요. 배우는 거. 그러니까 앉아서 생각만 하고 나가서 몸으로 배우지 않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막 배우는데 또 이제 그걸 깊이 앉아서 생각해 보지 않으면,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야 진짜 배움이 일어나는데, 이거를 다른 말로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음.
이제 개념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개념이. 개념이 없는데 체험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럼 체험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걸 표현할 수 있는 개념이 없으니까 표현이 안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체험은 없는데, 어, 저 나가서 해본 건 없는데 앉아서 책을 엄청나게 읽어요. 개념이 풍부해. 그럼 이 사람 이야기 들으면 재미없거든요. 아, 우리가 창조를 일으키려면 개념과 체험이 만나야 되고, 여기 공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배우고 생각하는 게 만나야 되듯이, 그걸 제가 빗대어 가지고 이걸 이제 아까 학이불사즉망 사이불학즉태를 제가 살짝 바꿔서 관이불독 심망 독이불작 즉혼이라, 이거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자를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뭐냐면 보기만 하고 읽지 않으면 생각이 깊어지지 않고, 읽기만 하고 쓰지 않으면 생각이 혼탁해진다.
음.
예?
음, 음.
예. 어떤 사람은 영상으로 계속 보기만 하잖아요. 예? 읽지 않으면 굉장히 생각이 미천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참을 수 없는 생각의 가벼움을 느끼게 되고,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읽고 있는데, 음? 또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마지막 골인 지점, 진짜 독서의 완성은 저는 쓰기라고 생각해요.
네.
우리가 쓸 목적으로 책을 읽는 사람하고요, 그냥 심심해서 읽는 사람하고 책을 똑같은 책을 읽어도 그걸 해석해내는 그 사유력, 그 엄청난 능력의 차이가 생긴다고 생각해요. 예.
네. 한편으로는 쓰려고 읽지 않는 사람은 수동적 읽기, 그러니까 영상을 보는 것과 똑같은 마음으로 오로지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고 뭔가 쓰려는 사람은 자기의 개념이랑 책의 개념을 계속해서 비교해가면서 이걸 내가 참고해서 써도 되는지 아니면 비판적으로 어, 생각을 해서 이걸 반박해야 될지 이렇게 입체적으로 읽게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한번 직접 경험해 보면요, 그냥 읽은 상태로 끝나는 경우하고 책을 읽고 나서 나의 느낌을 생각으로 생각했던 거를 써보는 거하고, 써보면 여러분들 기절할 거예요. 내 생각이 이렇게 쓰레기 같구나. 아휴, 이걸 처음으로 알게 되는 게 써보면 알아요. 여기 써놓은 글씨, 글을 보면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나온 거거든요. 와, 내 머릿속에 이런 쓰레기랑 이렇게 돼 있구나. 이걸 처음으로 느낄 때가 언제냐면 <laughs> 써보면 내 생각이 얼마나 부실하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꾸 써봐야 돼요. 예?
네.
그래서 정말 쓰지 않으면 쓰러집니다. <laughs> 쓰면 쓰임이 달라져요. 예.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텍스트 메시지를 해독하고 사유하는 깊이를 강조하면서 영상보다 텍스트를 읽으면서 사유할 필요성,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laughs> 강조해 주, 쓰자는 말을 이렇게 볼 수 있게 <laughs> 해주셨어요. 어, 그런데 이 쓰는 것, 텍스트, 그리고 보는 매체, 어떻게 우리가 정보로 받아들이면 더 시너지가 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도 교수님께서 꿀팁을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요즘에 아이들의 꿈을 물어보면 유튜버가 꿈이라고 하잖아요. 아, 남다른, 그러니까 색다른 유튜버가 되려면 <laughs> 다시 강조하지만 책을 읽어야 돼요. 예.
음.
그러니까 창의적인 콘텐츠는 어디서 나오냐면, 콘텐츠는 내가 어떤 context, context에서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뭘 했는지, 그럼 그게 직접 경험이거든요. 크리에이티브 유튜버가 되려면 크리에이티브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크리에이티브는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익숙한 것에 낯선 결합이에요.
아.
대단한 게 아니에요. 어, 민스키인가 학자 중에 흔한 것에 흔치 않은 결합, 이게 창의적인 아이디어라는 거예요.
음.
예? 제 방에도 여기 어마어마한 책들이 있는데 이 수많은 책들을 제 머릿속에 인지맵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열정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면 여기서 하나 빼고 저기서 하나 빼고 막 주워다가 뒤섞어가지고 갖다 놨는데 <laughs> 예. 제 건 하나도 없어요.
네.
다 주워다가 엮는 거예요. 그러니까 엮는 재주를 부리려면 엮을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재료. 재료가 풍부한 사람이 유튜버 콘텐츠도 방대하게 계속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많이 읽고 많이 경험하고, 그런 사람이 저는 이 영상시대 유튜버가, 크리에이티브 유튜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어, 크리에이티브 유튜버까지 많이 읽고 그리고 영상을 만들고자 하는, 뭔가를 쓰고자 하는 마음으로 정보를 접하면 훨씬 더 창조적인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오늘 시작은 뭔가 깊이 읽지 않으면 기피 대상이 된다로 시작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창조적인 크리에이티버가 될 수 있느냐까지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네.
어, 하나의 교훈은 깊이 읽자. 그래서 기피 대상이 되지 말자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정리하면, 이제 오늘 제목이 깊이 읽지 않으면 기피 대상이 되잖아요. 이 기피 대상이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너무 깊이 파면 옆 사람하고 소통이 안 되거든요.
아.
그것도 기피 대상이 되는 거고, 예, 깊이 파지 않으면 아, 그 사람도 또 인식이나 참을 수 없는 인식의 가벼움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도 기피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깊이 파되 옆 사람과 자주 소통하고, 내가 판 깊이는 내가 갖고 있는 전문성이거든요.
음.
그러면 내가 깊이 파지 않은 또 다른 전문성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들과 계속 소통을 해야 내가 기피 대상이 <laughs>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유튜브만 보셔도 저는 기피 대상으로 <laughs> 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여러분 유튜브는 저희 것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laughs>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laughs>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번에 또 좋은 컨텐츠로 교수님께서 불러주실 날을 저는 기다리고요.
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